호국불교승가의 상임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선 호국무명초협승 성호입니다 오늘은 <laughs> 예, 부산에서 열심히 애국운동을 펼치고 있는 박성률 회장님께서 카톡으로 보내준 글입니다. 제목이 잘 사귀면 바람도 친구가 됩니다. 라는 글입니다. 아름다운 장미는 사람들이 꺾어가서 꽃병에 꽂아두고 혼자서 바라보다 시들면 쓰레기통에 버려지는데 <laughs> 아름답지 않은 들꽃이 많이 모여서 장관을 이루면 사람들은 감탄을 하면서도 꺾어 가지 않고 다 함께 바라보면서 함께 관광 명소로 즐깁니다. 우리들 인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만 잘났다고 뽐내거나 내가 가진 것좀 있다고 없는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좀 배웠다고 너무 잘난 척하거나 권력 있고 힘 있다고 마구 날뛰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장미꽃처럼 꺾여지고 이용 가치가 없으면 배신당하고 버려집니다. 내가 남들보다 조금 부족한 듯, 내가 남들보다 조금 못난 듯, 내가 남들보다 조금 손해본 듯, 내가 남들보다 조금 바보인 듯, 내가 남들보다 조금 약한 듯 하면 나를 사랑해주고 찾아주고 좋은 친구들이 많이 생기니 이보다 더 좋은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힘들어하는 당신에게 마음 한 잔의 위로와 구름 한 조각의 희망과 슬픔과 외로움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좋은 날만, 좋은 일만 있다면 삶이 왜 힘들다고 하겠는지요? 더러는 피해졌고 바람에 부대끼며 웃기도 울기도 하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지요. 내 마음 같지 않은 세상이라도 내 마음 몰라주는 사람들이라도 부디 원망의풀 시는. 키우지 말고, 그저 솔바람처럼 살다 보면 언젠가는 사철 푸른 소나무를 닮아 있겠죠. 잘 사귀면 바람도 친구가 됩니다. 인내와 손을 잡으면 고난도 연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잘 사귀면 바람도 친구가 됩니다라는 글을 부산에서 외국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박성렬 회장님께서 오늘 아침 카톡으로 보내온 글이었습니다. 글 내용이 너무 너무 좋아서 산성이 그동안 직장암 수술을 마치고, 아직 완치가 안 돼서, 광화문, 애국운동, 이봉규 TV 출연 등을 다 내려놓고, 지금 직장험 치료에 전념을 하고 있는 중에, 이런 좋은 글을 보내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경치 좋죠? 마음도, 뜻도 다, 자, 해서 이루어지는 오늘 귀찬 하루가 되기를, 추석 명절 연휴가 되기를 간절히 빌어봅니다. 지금까지 호국불교성가의 성임대표의장 겸, 호국참의 바이선, 무명, 초역, 참기승, 해동비고, 조개삼은, 금풍당, 성호 낭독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하시면 저한테 큰 용기와 목걸기를 전하는데 큰 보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